여기서부터 이제 스커크에 관련된 이야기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맨 처음 만날 때부터 뒷수습을 도와줘서 고맙다. 원래는 내가 해야 될 일인데 해관 수련을 하는 사이에 제자가 사부의 팩과 싸움이 날 줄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밝혀지는 사실 중 놀라운 것 중 하나가 타르탈리아한테 들었을 땐 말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약한 사람한테 할 말이 없는 것 뿐이었고, 근데 이제 너희는 세상 밖에 힘 없이도 별을 삼킨 고래를 쓰러뜨렸다. 그래서 인정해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지금 현재 티바트 세계에 존재하는 7 원소의 힘 외에도 세상 밖의 힘이라는 게 존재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세상 밖의 힘이라는 게 정확히 뭐를 설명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티바트에서 심연이라고 부르는 힘하고 굉장히 유사한 힘이다 라는 거를 여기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스커크라는 인물도 결국 심연에 기거하고 있다고 했고 저 고래조차 심연에 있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으니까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심연이라는 것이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정체가 밝혀지는 거죠. 심연이라는 게 되게 모호한 존재였는데 이제 스커크라는 인물의 말을 통해서 티바트 세계 밖의 힘이다 라는 거를 여기서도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백야국 장서에서도 공허라거나 에테르라거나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오긴 했는데 이거 스커크가 사용하는 힘을 보면 대충 에테르 느낌보다는 뭐 공허에 가깝겠죠. 이거 자체가 붕괴에서 나오는 양자의 힘하고 되게 형태가 유사하잖아요. 대놓고 그냥 이게 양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결국 이 양자라는 것 자체가 우주의 힘이라고 말하는 거지 않을까. 스커크의 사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는데 스커크가 사부를 안다고 생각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설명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사회적이지 않다, 일반 세상의 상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면 너희가 사부를 당연히 안다고 생각했으니까. 원래라면 모르는 게 당연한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하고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해주는 게 사부의 이름은 수르트 알록이라고 해요. 이제 뒤에 가서도 이야기할 거긴 하지만 이 수르트 알록이라는 게 정확히 뭐냐면 북유럽 신화에서 나오는 수르트라는 거인이 있어요. 이제 수르트라는 게 거인을 지칭하는 명사 같은 건데 이 수르트 알록이라는 게 수르트라는 거인이 들고 있는 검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르트 알록이라는 거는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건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검이라는 것을 통해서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예전에 이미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친구를 많이 만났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자주 만났던 데인슬레이프 있잖아요. 데인슬레이프라는 이름 자체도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마검 중 하나거든요. 그런 거를 통해서 유추해볼 수 있는 게 참 많아요. 데인슬레이프라는 인물이 어디 출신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켈리아 출신이잖아요. 근데 보통 켈리아 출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유럽 신화랑 엮여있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라인도티르도 그렇고 데인슬레이프도 그렇고 심지어 케이아도 이제 알베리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가 이제 북유럽 신화에서부터 유래된 이야기인데, 결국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켈리아랑 엮여있는 존재들은 다 북유럽 신화에서 모티브를 따온 존재들이다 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르트 알록이라는 이름도 이 북유럽 신화랑 연관되어 있는 것을 보면 이 인물도 켈리아랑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건 데인슬레이프라는 명칭을 가진 인물이 켈리아 왕조 친위대 여광의 검의 역할을 했는데, 또 다른 검인 수르트 알록이라는 명칭을 가진 인물이 과연 켈리아에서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었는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볼 여지가 있죠. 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점에서 어떤 특수한 지위를 맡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수르트가 이제 라그나로크라는 세상이 다시 불타고 건설되는 그런 역할을 할 때 최종적으로 세계를 불태운 친구라서 켈리아의 멸망과 연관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결국 우리가 예상을 했던 게 얼음 여왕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것 자체가 구세계를 신세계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그 뜻에 피에로가 찬동을 해서 우인단 집행관을 신설을 했고, 그래서 얼음 여왕이 노리는 것 중 하나가 라그나로크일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켈리아에서도 그런 역할을 자처하는 친구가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그 친구가 이 수르트 알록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모른다고 하니까 설명을 해주는 게 극악기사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극악기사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아마 켈리아에서 불렸던 명칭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데인슬레이프가 켈리아에서 여광의 검이라고 불렸던 것처럼 수르트 알로기도 켈리아에서 극악기사라는 명칭을 가지고 활동하지 않았나 싶은데, 여기서 알 수 없는 거는 이 극악기사라는 명칭을 가진 친구가 지금까지 정보가 등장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보를 찾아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극악기사라는 게 이때 처음 나온 개념이라서 이 친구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를 좀 지켜봐야 되긴 해요. 폰타인 마신무 오막이 끝났기 때문에 중간장이랑 데인슬레이프 이야기가 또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데인슬레이프가 수메르에서 헤어지고 나서 다시 폰타인에서 만날 거기 때문에 데인슬레이프랑 만나고 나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스커크를 만났는데 극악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극악기사가 누군지 알려줄 수도 있고, 뭐 여러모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데인슬레이프가 나온다면. 그러면서 더 이야기를 해주는 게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랑 황금의 라인도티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단 말이죠. 자, 여기서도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황금의 라인도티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점에서 확실하게 앞에서 나왔던 극악기사도 켈리아랑 연관된 존재라는 걸 알 수 있고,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라는 인물도 켈리아랑 연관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이 베드르 폴니르라는 인물도 이 북유럽 신화랑 연관되어 있어요. 다만 이제 알 수 없는 건 우리는 황금의 라인도티르라는 인물은 알고 있지만 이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라는 인물은 알 수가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 북유럽 신화에서 이름을 알 수 없는 수리의 두 눈 사이에 앉아있는 매, 이 수리는 세계수 이그드라실의 꼭대기에 앉아있다고 하잖아요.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수르트알로기라는 친구랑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랑 황금의 라인도티르 이 인물들이 모두 다 켈리아랑 연관돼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원신에서도 세계수가 명확하게 존재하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 위치가 켈리아랑 되게 가까운 위치에 있다고 하니까 결국 북유럽 신화의 모티브를 따왔고 세계수 이그드라실의 모티브를 따온 거는 현재 원신에 존재하는 세계수가 맞고, 그리고 그거랑 켈리아 사람들이 연관되어 있는 것도 확실하고, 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풀릴 때 이것도 정확하게 이야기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서 내 사부도 라인도티르와 비슷하게 극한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라인도티르가 극한을 추구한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 라인도티르가 어떤 상황이냐면 수많은 실험을 통해서 두린이라는 존재를 만들었고, 두린을 실패작으로 여기고 더 나아가서 결국 가장 인간에 가까운 그냥 인간 같은 존재인 알베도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알베도를 앨리스한테 맡기고 본인은 나베리우스의 심장이라는 그 성유물을 가지고 어디론가 사라졌단 말이죠. 현재 라인도티르가 생각을 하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라인도티르가 했던 그 일련의 행동 모두가 극한을 추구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었다라고 한다면 라인도티르는 현재 알베도보다 훨씬 더 어떤 뛰어난 존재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단계순으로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라인도티르가 맨 처음에 만들었던 거는 수계늑대였고, 그리고 그 수계늑대를 지나서 두린을 만들었고, 그 두린을 지나 알베도를 만들어냈어요. 그거를 넘어서 무언가를 더 만들기 위해서 나베리우스의 심장을 들고 어디론가 사라졌다라고 한다면 이 극한을 추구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진짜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인간 다음에 완벽한 존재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원신 내에서 인간보다 훨씬 더 상위의 존재라고 한다면 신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제 라인도트리가 무슨 짓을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의 능력으로 인공적인 신을 만들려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까지의 단계를 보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극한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얘기가 나온 시점에서부터 정말로 높은 격을 부수는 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